나도 모르게 인생을 망치고 있는 행동들. 살다 보면요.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는 왜 이렇게 힘들까? 도대체 뭐가 잘못된 걸까? 왜 내 주변엔 사람이 없지? 왜 자꾸 마음이 지치는 걸까? 그런데요. 그 모든 이유가 나도 모르게 반복하고 있는 행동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누가 봐도 큰 잘못은 아니지만 조용히, 아주 천천히 내 인생을 조금씩 갉아먹는 습관들. 오늘 실버의 서재에서는 나도 모르게 인생을 망치고 있는 행동들에 대해 조용히 그리고 단단하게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일부 혼자 있는 시간이 편해서 사람을 피한다. 사람은 누구나 혼자 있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누구에게도 간섭받지 않고 말도 걸지 않고 조용히 나만의 시간을 보내는 거 필요한 시간이죠. 그런데 문제는 그 시간이 습관이 될 때입니다. 연락하기 귀찮다. 만나면 피곤하다. 괜히 어색하고 어지럽다. 이런 생각에 하루 이틀, 그리고 몇 달씩 아무와도 관계 맺지 않게 되면 그건 혼자 있는 시간이 아니라 고립된 삶이 됩니다. 그렇게 점점 삶은 건조해지고 사람은 사라지고 외로움은 깊어집니다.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그 말이 당신을 점점 더 외롭게 만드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이부 괜찮은 척 아무렇지 않은 척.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무의식적으로 반복합니다. 속으론 서운하고 외롭고 화나고 힘든데도 괜찮아요. 뭐 그럴 수도 있죠. 괜히 말해서 뭐해요. 그렇게 스스로의 감정을 하나씩 눌러 담고 무시하고 외면합니다. 그 결과는요. 말 못한 감정은 몸으로 터져나옵니다. 불면증, 만성피로, 두통, 우울감. 다 마음이 말하지 못한 것들이 몸으로 말하는 겁니다. 강한 사람이 되려 하지 마세요. 지금 필요한 건 강한 척이 아니라 솔직한 감정입니다. 삼 부 모든 걸 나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관계가 멀어졌을 때, 누군가 날 피하는 것 같을 때, 내가 실수한 것 같을 때, 우리는 무조건 자기 탓부터 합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내가 부족해서 그런가? 역시 나는 사람들과 잘 안 맞아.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그건 그냥 자연스러운 거리감이거나 상대의 사정 때문입니다. 모든 걸 자책으로 받아들이면 자존감은 무너지고 자기 혐오로 이어집니다. 사람은 누구나 받아들여야 할 타인의 마음이 있고 놓아줘야 할 타인의 거리감이 있습니다. 모든 걸 내 탓으로 돌리는 건 배려가 아니라 파괴입니다. 자신을 파괴하는 말, 이제는 멈춰야 합니다. 사부 언제나 남을 먼저 생각한다. 이건 겉보기엔 좋은 행동처럼 보이죠. 애들 먼저 챙기고, 친구가 힘들다니까 내가 좀 참았지. 나는 뭐 괜찮으니까. 그런데요, 계속 그렇게 나를 미루면 어느 날 내 안에 남아있는 게 하나도 없게 됩니다. 자꾸만 참기만 하고 양보만 하고 스스로를 뒷전으로 두는 사람은 결국 나는 왜 이렇게 허전하지? 하는 감정과 마주하게 됩니다. 이제는 괜찮아 대신 나도 힘들다는 말을 해보세요. 나를 먼저 챙기기 시작할 때 비로소 진짜 관계, 진짜 안정감이 시작됩니다. 오부 변화를 두려워한다. 나이가 들수록 변화가 두렵습니다. 새로운 사람, 새로운 기술, 새로운 환경. 괜히 낯설고 피곤하고 어디서부터 손대야 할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점점 모든 걸 그대로 두게 됩니다. 하지만 그대로 두면요, 시간은 흐르는데 나는 멈춰 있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나는 왜 이렇게 뒤처졌지? 세상이 너무 낯설다는 느낌이 들죠. 두려운 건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 두려움을 이유로 계속 제자리에 머무르면 삶은 더 빨리 낡아갑니다. 오늘부터 한 가지만 바꿔보세요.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서 마음 한구석이 찡하셨다면 지금까지 참 많이 참아오신 분일지도 모릅니다. 누군가는 그냥 성격이 그렇다고 말할 수 있지만 사실은 그게 삶을 무너뜨리는 습관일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단 하나만 바꿔보세요. 괜찮아요 대신 조금 힘들어요. 내가 틀렸나? 대신 그럴 수도 있겠지. 혼자가 편해 대신 누구 한 명쯤은 있었으면. 그 작은 변화가 당신의 내일을 바꿔줄 겁니다. 실버의 서재는 당신의 조용한 하루에 작은 쉼표 하나를 놓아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